적금이 아직 만기가 안 되었는데 해당 은행의 대출이 연체가 될 것 같습니다. 적금은 내년에 만기이고 적금보다 대출이 많기는 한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?
일반적으로 채무가 연체가 된다면 해당 은행의 예적금과 상계될 위험성이 있습니다. 여기서 상계란 상계적상을 말하며 쉽게 말해 채무와 예적금을 동등한 금액만큼 소멸하는 것입니다. 이 경우 자동적으로 적금은 해지가 되실 것입니다. 이러한 상황을 막으셔야 한다면 해당 은행의 적금담보대출이 가능하신지 문의 후 이것으로 대환을 하시고 남은 대출은 어떻게든 상환을 하셔야 합니다. 추가로 타은행 연체로는 당장은 적금에 문제가 발생되지 않겠으나 연체가 길어질 경우 계좌 가압류 및 압류의 위험성이 있어 연체가 길어질 것으로 예상되신다면 적금 해지까지 검토해 보셔야 하겠습니다.